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WCC 제10차 부산총회가 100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총회 준비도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세계교회의 유엔 총회인 WCC 총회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WCC 총회 D-100 연속 기획, 오늘은 WCC 총회 유치와 준비 과정, 또 앞으로의 과제를 짚어봅니다. 이인창 기자의 보도입니다.
2009년 8월 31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WCC 세계교회협의회 제58차 중앙위원회는 제10차 총회 장소로 우리나라 부산을 결정했습니다. 치열한 접전을 벌였던 시리아 다마스커스와는 11표 차에 불과했습니다. 바울의 회심지로 당시 정교회와 유럽교회의 지지를 받고 있던 다마스커스는 한국교회로서는 부담스런 상대였지만 유치위원들의 끈질긴 노력으로 부산 벡스코가 최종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2006년 9차 총회 유치를 실패한 터라 감격은 남달랐습니다. WCC 총회 유치 직후 드려진 감사 예배에는 교계뿐 아니라 사회 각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해 총회의 성공 개최를 기원했습니다. 전 세계의 기독교인들을 대표해 140여 개국에서 무려 5천여 명에 달하는 교회 지도자들이 방한한다는 사실은 한국교회뿐 아니라 국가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부산 세계대회를 계기로 해서 우리 기독교가 면면히 보여주고 있는 이 정신이 바탕이 되어서.
2010년에 들어서 WCC 회원교단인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한국기독교장로회, 대한성공회 기독교 대한감리회를 중심으로 본격적인 총회 준비가 논의됐지만 회원교단 간 입장차와 이해관계가 얽히면서 상당 기간 난항이 계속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2011년 5월과 6월 사이 한국준비위의 내셔널 코디네이터 등의 선정을 둘러싸고 빚어진 불협화음, 올해 초 개정전도 금지 반대 조항 등을 두고 논란이 됐던 113 합의문 사태 등이 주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란 중에도 WCC 총회를 성공적으로 치러야 한다는 데는 이견이 없었고 이러한 갈등은 다시 화해와 협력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현재는 2011년 7월부터 본격 가동 중인 한국준비위원회가 여러 의견을 조율하고 WCC 본부와 실무협의를 진행하는 등 막바지 총회 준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교계 지도자들도 WCC 총회를 위해 적극 협력할 것을 약속하고 있으며 정부도 이미 20억 원 이상의 예산을 지원하고 TF팀을 구성하는 등 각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봉사와 선교에 한국적 시각에서 우리가 제한된 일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부산총회를 통해서 이제 세계와 만나 세계적인 시각을 가지고 세계 교회를 섬길 수 있는 함께하는 세계와 함께하는 좋은 기회가 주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WCC 총회까지 90여일, 지금 중요한 것은 한국교회의 연대와 협력을 끝까지 지속하는 것입니다. 또 WCC 총회가 일회성 행사에 그치지 않도록 한국교회의 일치된 견해를 총회에 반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국교회의 역동적인 영성을 경험하길 기대하는 세계교회 참가자들을 위해 일선 교회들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역대 WCC 총회 중 처음으로 회무를 중단하고 진행될 주말 프로그램을 위해 한국 고유의 손님 맞이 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교회라고 하는 것은 아시아 극동 지역에 굉장히 신비로운 그런 분위기가 많은 교회인데 거기에 찾아온다. 또 한국교회의 명성을 생각했을 때 거기 와서 총회를 한다 했을 때 굉장히 그런 기대감이 참 많이 있었다.
한편 일부 교단들의 WCC 총회 반대에 대해서는 WCC에 대한 오해와 왜곡에서 비롯됐음을 바로 알리고 홍보하는 노력도 멈추지 말아야겠습니다. 이를 위해 WCC 한국준비위원회는 국제적으로는 빛의 순례를, 국내적으로는 기도회와 설명회 등 각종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WCC 부산총회에서는 생명, 정의, 평화를 주제로 인류 공통의 과제에 대한 교회 역할을 모색하게 됩니다. 본총회 때까지 남은 100일, 한국교회는 소모적 논쟁을 줄이고 연대와 협력을 강화함으로써 세계교회 일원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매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C채널 뉴스 이인창입니다.
오는 27일은 남북 정전협정이 체결된 지 정확히 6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이를 기념해 공동기도문과 한반도 평화체제를 위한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교회협은 공동기도문에서 우리나라가 3년간의 참혹한 동족상잔의 비극을 치렀음에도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굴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며 이제는 휴전 상태를 끝마치고 공동 번영을 위한 평화의 대화를 시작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한반도 평화체제를 위한 기도 호소문에서는 지난 60년 동안 이어진 전쟁의 상처를 근본적으로 치유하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 마음과 뜻을 모아야 한다며 한국교회가 성장과 확장, 교권 싸움을 멈추고 그리스도의 평화를 다음 세대에 전하기 위한 거룩한 기도 행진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교회협 평화함께 2013위원회는 오는 26일 서울시청에서 한반도의 평화체제를 기원하는 2013 정전협정과 작별하기 평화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한편 대북 지원 민간단체들이 성명을 발표하고 인도적 대북 지원물자 반출을 승인해달라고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기독교 대북지원단체들이 함께하고 있는 대북협력 민간단체협의회는 성명을 통해 지난 3월 유진벨 재단의 결핵약품 반출이 승인된 이후 민간단체들과 종교계의 인도적 대북 지원은 재개되지 못하고 있다며 인도적 지원을 통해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의 진정성을 보여줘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민협이 북한의 영유아와 어린이들의 영양 개선에 도움을 주고자 통일부에 물자 반출을 신청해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결정이 내려지지 않고 있다며 통일부의 반출 승인을 재차 촉구했습니다. 한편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 19일 기독교 지도자들과의 오찬에서 북한의 영유아에 대한 지원과 인도적 차원의 대북 지원은 정치적 상황과 관계없이 계속돼야 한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교회연합이 지난해부터 실시된 전력 피크제가 종교시설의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은 제도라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한교연은 23일 발표한 성명에서 전력 피크제를 종교시설에도 일괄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종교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처사며 에너지 절약이라는 당초의 취지와도 부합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주 6일간 전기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주일 하루에만 집중적으로 전기를 사용하는 교회로서는 요금 폭탄을 피할 수 없다며 특정 날짜에 전력 사용량이 몰리는 기관과 단체들에 대해서는 일괄적인 전력 피크제 적용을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전력이 지난해 2월부터 실시하고 있는 전력 피크제는 15분마다 전력의 순간 사용량을 체크해 한 번이라도 계약 전력을 초과하면 추가 금액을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오는 9월에 개최되는 제98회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부총회장 선거에 3명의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후보들은 한국교회 부흥과 사회적 신뢰 회복, 남북관계 개선 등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곽영신 기자의 보도입니다.
예장통합 목사 부총회장 후보로 출사표를 던진 공병희 목사와 정영택 목사, 그리고 단독으로 장로 부총회장에 입후보한 김철모 장로가 교단을 섬기기 위한 각오와 비전을 밝혔습니다. 소견 발표 시간에서 기호 1번 공병희 목사는 한국교회가 정체되고 후퇴하느냐 아니면 개혁되고 도약하느냐 하는 기로에 서 있다며 한국교회와 교단이 다시 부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교단 내에 한반도 두루마리 선교회를 설립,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고 신뢰를 회복하겠다고 공약을 밝혔습니다.
우리 총회 마크인 한반도 두루마리 십자가를 앞세워 사회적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가칭 한반도 두루마리 선교회를 만들겠습니다.
기호 2번 정영택 목사는 한국교회가 오직 예수의 개혁신학 전통을 회복해야 한다며 경건 절제운동을 통해 교단의 신앙과 윤리를 바로 세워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노인, 중년, 청소년층을 대상으로 하는 3세대 부흥운동을 일으켜 한국교회 성장에 새로운 동력을 마련하겠다는 공약도 밝혔습니다.
실버 세대, 노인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 그리고 그 허리를 이어줄 수 있는 중간 세대, 여기에 대한 회복, 부흥, 그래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가나안 교인을 돌아오게 하는.
이 밖에도 두 후보는 질의응답을 통해 교단 운영에 관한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교단 발전과 한국교회 부흥을 위한 방안으로 공 목사는 목회자와 평신도를 대상으로 한 전도 세미나와 교육을 통해 전도 붐을 일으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 목사는 생애 주기별 신앙교육을 통해 장기적으로 예배가 회복되고 부흥이 일어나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대북 선교에 관해서는 두 후보 모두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강조하고 인적 교류를 활성화하는 방안을 제시하는 등 같은 의견을 보였습니다. 장로 부총회장에 단독 출마한 김철모 장로는 가장 낮은 곳에서 겸손하게 총회장과 교단을 섬기겠다며 한국교회가 신뢰를 회복하고 사회적 영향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WCC 부산총회가 한국교회의 새로운 도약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다는 각오도 덧붙였습니다.
WCC의 성공적 개최가 한국교회가 대사회적 신뢰도 회복과 선한 영향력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18일 대구 경북 지역에서 시작된 새 후보의 소견 발표회는 25일 서부 지역, 26일 중부 지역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23일 서울에서 개최된 소견 발표회는 동영상으로 제작돼 예장통합 총회 홈페이지에 게시함으로써 유권자들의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곽영신입니다.
일본 참의원 선거에서 아베 총리가 이끄는 자민당이 압승을 거뒀습니다.
일본의 우경화가 더욱 심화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일본 참의원 전체 의석의 절반인 121석에 대한 투표가 치러진 이번 선거에서 자민당은 65석, 연립여당인 공명당은 11석을 얻었으며 기존 59석을 포함하면 과반 의석인 135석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지난해 12월 중의원 선거에서도 공명당과 함께 의석의 3분의 2를 차지한 자민당은 이로써 상하원 모두를 장악하게 됐습니다. 이번 투표 결과에 대해 전문가들은 일본의 우경화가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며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역사교과서 개정, 평화헌법 개정 등으로 주변국과의 긴장 상태가 심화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망언으로 국제적 공분을 샀던 하시모토 도루 오사카 시장이 속한 일본 유신회는 이번 선거에서 8석을 차지하는 데 그쳤습니다.
미국의 4대 복음주의 신학교 중 하나로 꼽히는 풀러 신학교가 교내 동성애 그룹을 인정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풀러 신학교는 최근 동성애자 모임인 원테이블의 활동을 공식 인정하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해 가을에 결성된 원테이블에는 현재 30여 명의 동성애자 학생들이 가입돼 있습니다. 원테이블의 닉 팔라시오스 회장은 성적 취향 때문에 신앙을 저버릴 수는 없다며 많은 사람들이 풀러 신학교와 원테이블을 보고 이것이 진정 교회가 취해야 할 태도라는 것을 느꼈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풀러 신학교의 마크 레버튼 총장은 공식 성명에서 이번 결정이 성에 대한 풀러의 복음주의적 견해나 정책을 변화시키는 것은 아니라며 원테이블은 성적 지향성 문제에 대해 안전하게 토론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풀러 신학교는 덴버, 트리니티, 고든 코넬 신학교와 함께 미국의 4대 복음주의 신학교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밖에 뉴스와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한국 구세군이 문화와 교육으로부터 소외된 지역을 위해 낮은 도서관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낮은 도서관은 지역 주민들과 아동들이 24시간 이용할 수 있는 도서관으로 1호 도서관은 오는 9월 경북 청송에 완공됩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굿피플이 2013년 세계 홈리스 월드컵에 출전하는 한국팀을 위해 기금 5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홈리스 월드컵은 오는 8월 폴란드에서 개최되며 전달된 기금은 노숙인 자립 지원을 위한 매거진 빅이슈 코리아를 통해 출전 선수들을 위해 사용됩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오는 29일부터 8월 1일까지 꿈나무 청소년 비전 캠프를 개최합니다. Becoming, 무엇이 될 것인가를 주제로 진행될 이번 캠프는 군 가족 자녀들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군 복음화를 위한 청소년들의 비전을 확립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기독시민단체 새벽이슬이 성경적 갑을관계를 주제로 제9회 개혁과 부흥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 8월 12일부터 14일까지 진행되는 컨퍼런스에서는 협력공존의 갑을관계에 대해 논의합니다. 날씨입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30mm의 강한 비가 내리겠고 또 남쪽 고기압의 영향으로 장마전선이 내려오면서 남부지방, 특히 호남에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3도에서 26도를 기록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대전 29도, 부산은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2에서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목요일부터 주말까지는 남해안과 제주도에, 주일에는 남부지방에 장맛비가 예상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